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สวัสดีค่ะ. 저는 여러분과 함께 가장 쉬운 독학 태국어 첫걸음 강의를 진행하고 있는 플러이 조나경 선생님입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의문사를 더 배워볼 건데요. 오늘은 어떤 의문사를 가지고 공부를 하냐? 13강 당신은 왜 태국어를 공부합니까? 이 왜라는 의문사를 가지고 공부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왜 이외에도 여러 가지 단어들, 여러 가지 의문사들을 배우니까 또 오늘도 힘차게 공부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그래서 우리가 또 공부하기 전에 앞서서 핵심 단어들을 꼭 보고 가야겠죠. 그래서 첫 번째 단어를 봐주시면은 ทำไม, ทำไม 둘 다 평성으로 해주시면은 왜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두 번째 단어 อย่างไร, อย่างไร 해주시면은 어떻게 라는 의미의 단어가 되고요. 세 번째 เพราะ, เพราะ 삼성으로 올려주시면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가 되고요. 얘는 이제 단독으로 쓸 때 뭐뭐 때문에 라는 의미가 되고요. 뒤에 나오는 จึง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래서 จึง이라는 단어와 함께 쓸 때는 그러므로 또는 그래서 라는 의미로 쓰이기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จึง, จึง 해주시면은 그러므로, 그래서 라는 의미가 되고요. 얘는 너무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주어 뒤에 위치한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 ก็ 예전에 배웠던 ก็와 동일하게 요 จึง은 항상 주어 뒤에만 갈 수 있다는 점 기억을 해주세요. 그 다음 เพื่อ, เพื่อ 해주시면은 무엇 무엇을 위하여, 뭐뭐하기 위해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어서 더 보도록 할게요. 네, 이어서 핵심 단어들을 더 봐주시면은 โดย, โดย 해주시면은 이제 교통수단, 주로 교통수단과 함께 쓰이는데 무엇 무엇을 타고 또는 이제 무엇 무엇을 통해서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 ด้วย, ด้วย 하면은 뭐뭐로서 그리고 어떠한 도구를 가지고 라는 의미가 되고요. เป็น, เป็น이죠. เป็น은 이다 라고 배웠는데 사실 이 เป็น이 이다 말고도 이제 부사구로 만들어주면서 뭐뭐로서 또는 뭐뭐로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단어 กับ, กับ 이렇게 해주시면은 뭐뭐와가 돼서 A กับ B 하면은 A와 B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영어의 with와도 비슷한 전치사 단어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กัน, กัน 이렇게 오는데 กัน 같은 경우는 이제 서로 함께 한다는 것을 의미를 해요. 그래서 주로 동사가 오고 목적어가 오고 뒤에 กัน 혹은 ด้วยกัน의 형태로 활용이 된다. 그래서 이때 우리가 กับ과 กัน의 차이를 한번 보고 갈 건데요.
กับ은 일단 기본적으로 주어가 사실 혼자 있어야 돼요. 혼자 있어야 되고 A กับ B 그러면은 A와 B는 어쩌고 하다가 되고 아니면 A는 어쩌고 하다 กับ B 하면은 A는 B와 어쩌고 하다라는 의미가 돼요. 근데 กัน 같은 경우는 어떻게 쓰이냐? 기본적으로 주어가 두 명 이상인 상황을 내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우리 같이 태국 음식 먹으러 갈래? 할 때 뭐라고 하냐? ไปกินอาหารไทยกันไหม ไปกินอาหารไทยกันไหม 하면 뒤에 กัน이 들어가 있죠. 요때 주어가 생략되어 있지만 사실 내가 너한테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우리 둘이 함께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때는 요렇게 กัน이 쓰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กับ과 กัน의 차이는 이렇게 조금 의미상 다르다. 그래서 이때 이 뉘앙스 차이는 주어가 어떠냐에 따라서 주어가 기본적으로 한 명이고 그 위에 누구누구와다 하면은 กับ이 되시고요. 그리고 만약에 주어가 두 명 이상을 내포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제 กัน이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다시 의문사 ทำไม를 공부를 해보고 갈 건데요. 일단 ทำไม 같은 경우는 왜 라는 의미를 가진 의문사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ทำไม가 활용된 의문문은 주로 우리가 이유를 묻기 위한 것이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왜냐면 당연히 왜니까 그렇겠죠. 그래서 어떻게 쓰이냐, 기본적으로 이제 ทำไม 같은 경우는 맨 앞이나 맨 뒤에 들어가 줄 수가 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래서 ทำไม 하고 이렇게 문장이 와도 되고 문장이 쭉 온 다음에 왜 라고 해주셔도 된다. 근데 이때 뉘앙스의 차이는 만약에 ทำไม가 앞에 오면 이 왜가 좀 더 강조될 뿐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크게 의미 차이는 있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러한 ทำไม에 대한 답변의 표현으로는 우리가 앞에 핵심 단어에서 봤던 เพื่อ, เพราะ, จึง이라는 단어들을 가지고 나타내 줄 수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답변 표현을 봐주시면은 주어가 온 다음에 일단 상황 설명 동사가 와야 돼요. 그게 뭐냐? 일단 결과겠죠. 네, 결과가 오고요. 그리고 이제 เพื่อ가 온 다음에 이유 설명 동사가 온다. 그러면 왜라고 물어봤을 때 어떻게 이 대답 같은 경우는 어떤 뉘앙스가 되냐? 어떠한 이유하기 위해서 어떠한 상황을 했어 라는 의미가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주어가 오고 상황 설명 동사가 마찬가지로 오고 เพราะ가 온 다음에 이제 이유 설명 동사 원인이 온다 라고 봐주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주어는 เพราะ 이유 설명 동사 하기 때문에, เพราะ가 뭐뭐 때문에니까 뭐뭐 하기 때문에 상황 설명 동사 즉 결과를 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마지막 이제 เพราะ와 จึง이 다 쓰이는 경우인데요. 이때는 아까 2번과 달라져요. เพราะ 주어가 오고 이유 설명 동사가 온 다음에 또 주어가 오고 จึง 상황 설명 동사가 온다. 그러면 เพราะ 주어는 이유 설명 동사 했기 때문에 주어는 จึง 그러므로 그래서 상황 설명 동사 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때 이제 만약에 เพราะ절의 주어와 จึง절의 주어가 동일하다면 사실 จึง 앞에 주어는 생략이 돼도 돼요. 그래서 เพราะ 주어 이유 설명 동사 그리고 จึง 상황 설명 동사가 와도 되는데 만약에 เพราะ의 주어와 이제 จึง절의 주어가 다르다. 그때는 둘 다 넣어줘야겠죠. 예를 들어서 뭐 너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는 화났어 해서 เพราะคุณทำผิดฉันจึงโกรธ 하면서 주시면은 너가 잘못했기 때문에 나는 화났어가 되는데 그냥 우리가 동일하다면 เพราะฉันไม่สบายจึงไปเรียนไม่ได้ 이런 식으로 내가 오늘 몸이 안 좋기 때문에จึงไปเรียนไม่ได้ 공부하러 못 갔다 했을 때는 จึง 앞에 주어가 빠졌죠. 이런 식으로 생략을 해줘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다음 예문들을 한번 보러 가볼게요. 네, 그래서 첫 번째 의문사 ทำไม가 왔을 때인데요. 먼저 주어 동사가 오고 뒤에 이제 ทำไม의 문장 형태가 된다. 그러면 자, 예문 하나하나 봐주시면은เขาอ่านหนังสือทำไมครับ 해주시면은 อ่านหนังสือ가 기본적으로 책을 읽다라는 의미가 돼요. 책을 읽다는 의미가 되는데 어떠할 때는 공부를 하다라는 의미도 돼요. 이해 가시죠? 그래서 사실 เรียน 같은 경우는 주로 우리가 배우다, 학습하다에 조금 더 뉘앙스가 맞춰져 있고요. 누군가 가르쳐주는 상대가 있고 그냥 우리가 스스로 혼자 공부하는 경우는 อ่านหนังสือ라고 표현하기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 또 예문을 봐주시면 이제 대답을 하겠죠. เขาอ่านหนังสือ 그는 공부합니다. เพื่อ 뭐뭐 하기 위해 เตรียมสอบค่ะ เตรียม 하면 준비하다가 되고요. สอบ 하면은 시험이 돼요. 그래서 시험을 준비하기 위해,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 공부합니다. 책을 봅니다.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예문 คุณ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ทำไมครับ 해주시면은 당신은 왜 태국어를 공부하나요? 왜 태국어를 배우시나요? 라는 질문이 되겠죠. 그러면 이때 대답은 ดิฉัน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 저는 태국어를 공부합니다. เพราะ 왜냐하면 ดิฉันชอบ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ะ 하면은 저는 태국을 좋아하기 때문에 태국어를 공부합니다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여러분은 태국어를 왜 공부하시나요? 아마 태국어를 공부하시다 보면은 태국 친구들이 너는 왜 태국어를 공부해? 요렇게 คุณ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ทำไมคะ 라고 하면은 요렇게 대답하시면 되겠죠. ดิฉัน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เพราะดิฉันชอบประเทศไทยค่ะ 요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좋아요. 그 다음 또 한 가지 예문이 더 있겠죠. เพราะ가 먼저 나와서 เพราะดิฉันชอบประเทศไทย 저는 태국을 좋아하기 때문에 จึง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ค่ะ 그래서 태국어를 공부합니다 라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제가 이때 ดิฉัน을 말하지 않았어요. ดิฉัน을 말하지 않은 이유는 앞에서 이미 ดิฉัน이 나왔고 앞절 เพราะ절의 주어와 จึง절의 주어가 일치하기 때문에 굳이 말을 안 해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은 이번에 ทำไม가 오고 주어 동사 목적어의 문장 형태인데요. 아까 제가 맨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ทำไม가 앞으로 오면은 단지 왜를 좀 더 강조하기 위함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지, 뭐 앞에 예문들과 ทำไม가 뒤에 왔을 때랑 의미 차이는 크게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할게요. ทำไมคุณมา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คะ 하면은 당신은 왜 태국에 왔나요? 가 되겠죠. 그럼 대답으로 ผมมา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เพื่อหางานครับ 하면은 หางาน이 뭐냐? หา가 뭐였죠? 찾다가 돼요. 찾다. 그래서 일을 찾기 위해서, 즉 취업을 하기 위해 한국에 왔습니다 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 다음 예문 또 볼게요. ทำไมเขาไม่มาทำงานครับ 해주시면은 ไม่มาทำงาน이 뭐냐? 일을 하러 오지 않다, 즉 출근하지 않다가 돼요. 그래서 그는 왜 출근하지 않았나요? 라는 질문이 돼요. 그러면 대답으로는เขาไม่มาทำงาน 그는 출근하지 않았습니다. เพราะ 왜냐하면ไม่สบายค่ะ. 그래서 ไม่สบาย 하면은 안녕하지 않다, 편안하지 않다가 아니라 요때는 사실 몸이 안 좋다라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그냥 วันนี้ วันนี้ 하면 오늘이거든요. วันนี้ไม่สบาย 하면은 오늘 몸이 안 좋아 라는 뉘앙스로도 쓰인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사실 안녕하지 못해요 라는 의미보다는 요렇게 몸이 안 좋아요, 아파요 라는 의미로 훨씬 더 많이 쓰이기도 한다는 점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또 동일한 예문인데 เพราะ의 위치가 다르죠. เพราะเขาไม่สบาย 그는 몸이 안 좋기 때문에, 그는 아프기 때문에จึงไม่มาทำงานค่ะ 그래서 일을 하러 못 왔습니다. 그래서 출근하지 않았어요 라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요때도 เขา가 둘 다 앞뒤 절의 주어가 เขา로 동일하기 때문에 굳이 뒷절에 จึง 앞에 เขา를 넣어주지 않았다라는 점을 봐주시면 좋겠죠. 네, 그 다음은 이제 ทำไม 말고 เพราะอะไร를 사용한 ทำไม의 겸양적 표현, 조금 더 이제 공손한 표현이 된다. 그래서 เพราะอะไร가 일단 뭐냐? 그래서 เพราะอะไร 같은 경우는 의문사 ทำไม의 대체를 통해서 직설적으로 왜냐고 묻는 대신에 좀 더 부드러운 표현으로 바꾸기 위해서 사용이 돼요. 그래서 다시 뭐 굳이 직역을 하자면 무엇 때문에 라는 뉘앙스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조금 더 부드러워진 기분이죠. 그래서 이러한 질문에 대한 답변은 당연히 เพราะ를 넣어서 뭐뭐 때문에 라고 설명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동사 앞에 เพื่อ를 넣어서 뭐뭐를 하기 위해서, 뭐뭐 위해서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예문을 같이 볼 건데요. 첫 번째 예문. คุณเรียนภาษาไทยเพราะอะไรครับ 해주시면은 당신은 무엇 때문에 태국어를 공부하나요?가 되겠죠? 근데 요거 대신에 이제 เพราะอะไร 대신에 그냥 ทำไม를 넣으면은 당신은 왜 태국어를 공부하나요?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เพราะอะไร 같은 경우도 우리 이 ทำไม와 동일하게 맨 앞에 가도 되고 맨 뒤에 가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 예문을 봐주시면은 앞에 와 있죠. เพราะอะไร 왜 무엇 때문에 คุณมาประเทศเกาหลีคะ 하면은 당신은 무엇 때문에 한국에 왔나요? 란 질문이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 다음은 이제 의문사 อย่างไร가 되는데요. อย่างไร는 อย่างไร 이렇게 대답을 해주시면 되고요. อย่างไร는 기본적으로 수단이나 방법을 묻기 위한 의문사가 돼요. 왜냐? 어떻게 뭐뭐 하냐가 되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뭐뭐 했다라는 방법을 대답하게 되겠죠. 그리고 요 อย่างไร 같은 경우는 อย่างไร라고 발음을 하기도 하지만 사실 요즘은 그냥 ยังไง ยังไง 이렇게 발음하기도 한다라고 알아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อย่างไร가 활용된 질문에 대한 답을 할 때는 우리가 다음 전치사를 활용해서 사용할 수 있다. 뭐냐? 첫 번째, โดย 하고 명사가 온다. 그러면 그 무엇 무엇을 타고 무엇 무엇을 통해서가 되고요. โดย 쓰고 이제 동사가 온다. 그러면 뭐뭐로 어떠한 동사 함으로써 하는 것으로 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그 다음 두 번째, ด้วย 뒤에 명사가 온다. 그러면 그 명사로서 또는 명사를 가지고 뭐뭐 한다가 되고요. 만약에 เป็น 명사가 온다. 그러면 이제 명사로서 또는 명사로 무엇 무엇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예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의문사 อย่างไร의 예문을 한번 봐주시면요. 첫 번째, คนไทย 태국 사람은 กินข้าวอย่างไรครับ 해주시면은 태국 사람은 กินข้าว 밥 먹다죠. 그래서 어떻게 밥을 먹나요가 되겠죠. 그리고 얘도 중요하지만 얘는 사실 동사구 뒤에 온다는 점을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อย่างไร 어떻게라는 부분은 주로 우리가 어떻게 뭐뭐 하다, 즉 동사를 꾸며주는 단어기 때문에 항상 동사구의 뒤에 붙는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다시 그러면 대답으로 어떻게 한다라고 말하겠죠. 그래서 คนไทยกินข้าวด้วยช้อนกับส้อมค่ะ 하면은 ช้อน 하면은 숟가락이 되고요. ส้อม 하면 포크가 돼요. 그래서 ด้วย가 나왔죠. 그래서 숟가락과 포크를 가지고 밥을 먹습니다 라는 의미가 돼요. 이해 가시죠?
그 다음 ครอบครัวของท่านมาที่นี่อย่างไรคะ 하면은 มาที่นี่ 하면은 이곳에 오다가 되죠. ที่นี่ 하면 이곳이 되니까 그분의 가족은 이곳에 어떻게 왔나요? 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러면 이제 대답으로 ครอบครัวของท่านมาที่นี่까지는 동일하죠. 근데 โดยแท็กซี่ครับ 해주시면은 โดย가 뒤에 교통수단이 오면은 무엇 무엇을 타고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분의 가족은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라는 의미가 된다. 그분의 가족은 택시를 타고 여기에 왔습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예문 또 봐주시면은 คุณพูด พูด 하면 이제 말하다가 되고요. กับ 갑이 나왔죠. 그래서 กับเขา 하면은 그와 말하다가 돼요. 그래서 คุณพูดกับเขาอย่างไรคะ 하면은 당신은 그와 어떻게 말하나요? 라는 질문이 돼요. 대답으로는 ผมพูดกับเขา 동일하죠? 저는 그와 말합니다. เป็น เป็น은 여기서 이다가 아니라 뭐뭐로가 돼요. เป็นภาษาไทยครับ 해주시면은 저는 그와 태국어로 말합니다 라는 의미가 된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마지막으로 저희가 태국의 교통수단을 한번 보고 마칠 건데요. 큰 교통수단 하면은 교통수단을 타다가 되고요. ลง 교통수단 하면은 교통수단에서 내리다라는 의미가 된다. 그래서 예시를 봐주시면은 ขึ้นรถเมล์ 하면은 รถเมล์가 뭐냐? 버스가 돼요. 그래서 요럴 때는 버스를 타다가 되겠죠? 그러면 버스에서 내리다를 뭐라고 하냐? 그냥 ลงรถเมล์가 돼요. ลงรถเมล์ 해주시면은 버스에서 내리다가 된다. 그래서 우리 이렇게 말해도 돼요. ลงที่นี่ค่ะ 하면은 여기에서 내릴게요. 요런 의미가 되겠죠. 단 한 가지 예외가 있는데요. 우리가 예외적으로 배를 타고 내릴 때는 반대로 나타내기도 한다. 왜냐면은 자, 우리가 배에서 탈 때는 땅에서 배 아래로 내려가죠. 그러다 보니까 이때는 배를 타다라는 말이 ลงเรือ เรือ 하면 배가 되거든요. 그래서 ลงเรือ 하면 이게 배에서 내리다가 아니라 배를 타다라는 의미가 되기도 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배에서 내려서 이제 무트로 올라오는 것, 육지로 올라오는 것은 ขึ้นฝั่ง ขึ้นฝั่ง 이렇게 ฝั่ง 하면은 묻, 해안, 육지란 뜻이 돼요. 그래서 육지로 올라오다라는 의미로 이렇게 ขึ้นฝั่ง 하면은 배에서 내리다라는 의미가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배를 타다라는 의미는 ขึ้นเรือ 또는 ลงเรือ 다 써주셔도 되지만 배에서 내리다라고 할 때는 육지로 올라오다라는 표현인 ขึ้นฝั่ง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이제 태국어의 뭐 이제 อย่างไร와 ทำไม라는 의문사에 대해서 한번 배워봤어요. 그래서 너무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왜 중요하냐? 우리가 누군가 만났을 때 태국인과 소통을 하기 위해서는 질문이 많이 오가야 되거든요. 그리고 그거에 대한 답변도 할 수 있어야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위해 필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꼭 공부 또 많이 해주셔야 되고, 생각보다 어려울 부분이 없는 게 그냥 ทำไม는 앞과 뒤에 자유롭게 위치시켜도 되고, อย่างไร는 주로 동사구 뒤에, 그리고 이제 대답을 할 때는 เพราะ나 เพื่อ를 사용해 주시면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오늘도 저희가 여기까지 공부를 많이 해봤는데 어떠셨나요? 좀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 네, 그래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남은 의문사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또 공부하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야 되니까 다음 시간까지 오늘 배운 내용들 많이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다시 만나는 걸로 해요. 아시겠죠? 그러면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감사합니다.